신흥 몇 동? 3동? 2동?
1동이요.
1동?
네. 그러니까 언덕 엄청 많아요.
수진역이랑 수진 그 역하고 신흥역 사이.
사이, 네, 네. 거의 딱 중앙 정도.
감독님이 수진동 사시거든. 거기 수진성당 알아? 모르지?
수진 설명.
수진성당.
저 이마트 근처만, 이마트만 알아요.
아, 그래? 아, 이마트 근처 살아?
아니요, 저 이마트가 언덕 내려가면 이마트 있더라고요.
아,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어?
네.
원래 고향이 어디예요?
저는 강원도 동해시인데 학교는 또 춘천으로 다녀서.
아, 강원대학교라 그랬지?
네네.
이 직장 때문에?
네네.
혼자서?
네.
그럼 올 때 여기 뭐 버스 타고 와?
네, 여기 시청에서 한번 환승하고 와요.
침착하게 하면 할 수 있었는데. 그럼 나중에 내 차 타면 되겠네. 내가 그 여기 어디야? 중앙시장 쪽 알아? 잘 모르나?
그 건너편, 네, 알아요.
그러니까 그 어디야? 이마트에서 태평역 가는 방향 쪽에.
아,
어디가 어디쯤 사는지 알아야 돼. 왜냐면 감독님 거기 항상 모시고 가니까. 8초.
어,
빡세게 는다, 빡세게 넣는다.
나이스.
아우, 뭐야. 대학교 있을 때 그거 동아리 활동 한 거지.
네네.
뭐 대회도 많이 나갔어?
네. 서울권 대학 리그 같은 거.
서울까지 와서 하는 거야, 시합을?
네. 아, 아깝다. Nice, nice.
아, 뒷견이네. 까비.
어서 세 번 연속 먹혔나?
자, 공격합시다, 공격.
나이스. 아. Nice nice.
아, 다음 움직임이.
나이스, 잘 빼줬다. 수영이 형 nice.
같다.
Good shot.
자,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와게트.
에이. 나이스.
나이스, 사람이 good D. Good shot.
야, 나왔어. <laughs> 공 좀 살살 튀겨.
선영아, 뒤에 보고, 뒤에 보고. 앞에도 좀 줘야 돼.
그럼 동해에도 뭐야, 농구하는 사람들 많아?
네. 막 동해 해군 기지가 있어서 해군들이 좀 많아요.
아, 근데 뭐 학교 대학이 춘천이었으면 춘천에서 많이 했겠네.
네, 저 그냥 가끔씩 내려갈 때만 가서 하고 그랬어요.
춘천도 많지 않나 하는 사람들?
네, 춘천에 팀 많아서 자체 리그도 하고 그래요.
팀 많아?
춘천.
춘천 레전드인가? 그 팀이 대회 많이 나오던데.
네네. 네, 그 팀이 거의 춘천에서 제일 잘할걸요.
그나마 서울 경기권으로. 제일 잘해?
뒤에, 뒤에 보고, 뒤에 보고, 뒤에 보고.
나이스!
키가 몇이에요?
저 73, 4 정도 돼요.
너보다 크지?
Good D, good D.
저보다 크죠? 저 72예요.
너 윗도리 사이즈 뭐야?
Large.
바지? 바지 입어야 되나?
Large. Large 입어야 될걸요, 이제?
바지? 바지는?
이것도 아마 라지라, 네.
나라? 그럼 승일이하고 승희하고 친구하고 일주일권 해가지고 마실 테니까 공지할게.
네.
네.
까비!
Nice, nice, nice.
아깝다, 아깝다.
3점. 아유, 이거 넣어줘야지. 어.
꿀 좀 잡아줘, 꿀 좀 잡아줘.
저기 햄버거 먹어서 그래요.
감독님의 말씀에 익숙해져야 돼. 절대로. 짧다.
바로, 바로.
아유, 기호 농구를 많이 쳤다, 너무.
헬드볼.
점볼! 파울이래요. 아, 그 점볼이야. 어, 미안합니다. 우. 됐다. 오.
오, 저걸.
손가락 꺾이는 건 아니었어.
자.
우리 아까 몇 점 차로 끝났었지? 10점 차로 끝냈었나? 기억이 안 나네.
거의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10점 넘게 나네.
아, 좋아. 좋아, 좋아. 반대! 올려! 1인 1인 아니에요, 덩크?
우리 거, 우리 거.
아이고, 기호야! 농구를 너무 많이 쳤다.
괜찮아, 백커트, 백커트, 백커트. 하나 막아야지, 맞아.
Nice, nice.
형, 쏴야 돼요!
와.